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팔백오 쪽 시편 삼 편 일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고 팔 절은 같이 읽습니다. 시편 삼 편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하리로다 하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하면 누구를 생각합니까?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부모를 잃은 고아. 그러나 무엇보다 사람들에게 버림받은 사람이 어찌 보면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더욱이 가족에게 버림받은 사람, 그 중에서도 부모에게 버림받은 자식, 자식에게 버림받은 노부모. 참 생각만 해도 소망이 없는 그런 상황이지요. 그러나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에게 버림받은 사람이라 해도 내세 소망이 있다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은 내세 소망조차 전혀 없는 것이지요. 시편 이십팔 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사람과 같을까 하나이다. 생명의 원천이신 주님이 나를, 나를 향하여 잠잠하시고 외면하신다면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일 뿐이라는 겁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는 사람은 무덤에 내려간 사람, 곧 죽은 사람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다행하고 감사한 일은 하나님은 우리가 먼저 떠나지 않는 한 절대로 우리를 먼저 떠나거나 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평생 동안 자식 걱정만 하는 부모님이 나를 버릴지라도, 나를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지요. 시편 이십칠 편 십 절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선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다른 관계가 다 끊어졌다 해도 세상에서 대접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붙잡고 있다면 우리는 분명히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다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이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호와여, 나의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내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하나님 편에 확실한 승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는 분이 아니죠. 하나님이 도우시면 안 될 것이 없고 하나님의 손은 모든 것을 얼마든지 바꾸시는 능력의 손입니다. 다윗의 믿음이 바로 그런 믿음이었어요. 다윗하면 정치적으로 성공한 통치자, 신앙인으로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그리고 모든 열왕들의 표준이 되는 선한 왕으로 그렇게 평가받는 왕이지요. 그러나 그가 처음부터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항상 좋은 조건, 평안한 상태, 형통한 과정을 통해서 그렇게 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윗은요, 참 외롭고 힘든 길을 걸은 사람입니다. 항상 그를 대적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막강한 세력으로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왕이 되기 전에는 사울의 대적을 받아 사울이 삼천 명의 추격대를 만들어 그를 쫓아다닙니다. 피할 데가 없을 정도로. 오죽하면 다윗은 이스라엘의 영원한 적인 블레셋 나라로 망명을 갔겠습니까? 블레셋에 망명하기 위해서 그는 미친 사람처럼 보이기 위해서 미친 짓도 합니다. 얼마나 절박한 상황입니까? 또 왕이 된 후에는 영토도 확장되었고 모든 것이 안정되어 갈 때 그는 남의 아내를 강제로 빼앗아 잉태시키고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하여 그 남편까지 죽이는 큰 죄를 짓고 말죠. 철저히 회개하여 죄는 용서받았지만 다윗은 자녀들로 인하여 엄청난 고통을 겪게 됩니다.
암논이라는 아들 녀석이 이복누인 다말을 짝사랑하다가 꾀를 써서 강제로 강간하고는 그 여동생을 버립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다말의 오빠인 압살롬이 암논을 죽입니다. 형제간 살인죄를 저지른 것이죠. 여러분, 이런 자식들을 보는 다윗의 마음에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뿐이 아니에요. 압살롬이 백성들의 마음을 도둑질하여 반역을 일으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 성에서 도망을 쳐 나갑니다. 거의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압살롬 편에 섭니다. 자, 오늘 읽은 이 시편 삼 편의 말씀은 바로 이 상황에서 다윗이 지은 시요 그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 표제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 근데 지금 다윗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일 절 이 절 보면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지금 다윗의 상황은 대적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조롱을 합니다. 이제 하나님은 다윗을 버렸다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은 다윗을 돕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의 주변에는 그를 도와줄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혼자인 것 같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압살롬 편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야말로 다윗은 지금 홀로 외로운 길을 가고 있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죠. 다윗은 실패했습니까? 아닙니다. 다윗은 분명 승리했습니다. 압살롬이 완전히 패하고 다윗이 완전한 승리를 하지요. 압살롬은 죽고 다윗은 다시 온 이스라엘 왕으로 굳건히 서게 됩니다. 누가 그렇게 해주었습니까? 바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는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이죠. 이보다 더 어려운 일, 더 불가능한 일도 하나님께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대적으로 바뀐 외로운 상황에 처했지만 다윗은 혼자가 아니었던 겁니다. 그에게는 만군의 여호와가 계셨고 그 하나님이 승리케 하신 겁니다. 다윗은 외로운 상황에서 오히려 확실한 승리의 길을 선택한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은 외롭지만 반드시 승리하는 길입니다. 이기고 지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은 함께하는 사람을 반드시 승리케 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이 외로운 상황에서 무엇을 합니까? 삼 절 보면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다윗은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자기 방패로 삼았고 자기 영광으로 삼았고 자기 머리를 드시는 분으로 그렇게 삼았던 겁니다. 이게 뭘 말하냐면 철저히 하나님 편에 섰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그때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죠. 사 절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외롭고 힘들 때 그때야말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당신께 부르짖으라고 자녀인 우리를 때로는 외롭고 힘들게 만들기도 하시는 분입니다. 철저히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께 부르짖은 다윗에게 다윗은 어떻게 해주십니까? 오 절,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붙들어 주십니다. 또 육 절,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천만인을 두렵지 않게 해주셨어요. 또 칠 절에 보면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원수의 뺨, 뺨을 치시고 악인의 이를 꺾어주시고 결국 모든 대적자들을 물쳐 주셨다는 겁니다. 외로운 상황, 많은 대적자들이 둘러치는 상황에 처했지만 그는 오히려 그 상황을 하나님께 찬양하는 상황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팔 절에 보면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우리보다 훨씬 믿음이 좋았던 다윗이 이처럼 대적을 당하고 외롭고 힘든 상황에 처했다면 똑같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언제든지 그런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 그런 다윗에게 확실한 승리를 주신 하나님은 오늘도 똑같은 하나님이시고 똑같은 능력으로 지금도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것이죠. 다윗의 하나님이 곧 우리 하나님, 다윗의 목자였던 하나님이 우리 목자이시고, 다윗의 방패였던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이시고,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이 곧 우리 기도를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모든 것이 우리의 대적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모든 것들이 오히려 우리를 외롭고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믿음의 길을 간다는 것은 참 외로운 길이죠. 토조 목사님이라는 사람의 지적대로 현재 교회에서는 홍수처럼 많은 교회 활동 속에 경건한 사람들이 점점 잊혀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목소리 큰 사람, 주제넘게 나서는 사람, 코미디언처럼 즐겁게 해주는 사람의 주변으로 몰려든다는 거죠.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점점 고독한 길을 가야만 하는 상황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고독한 길을 간다는 것은 오히려 진정한 믿음의 표상이요 진짜 성도의 삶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오히려 교회 안에서 주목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로 좋은 평판을 듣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서도 언급했듯이 무릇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오히려 핍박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건하게 사는 것이 결국 승리하는 길입니다.
믿음은 싸움입니다. 사탄과의 싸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자리를 이탈하게 하려고 시험하고 유혹하고 대적해오는 사탄과의 싸움이고 또 세상과의 싸움이죠. 육신적인 것을 우선시하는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것을 무시하고 육신적인 것을 우선시하는 길로 우리를 끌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삶에는 점점 무관심하게 만들어버리죠. 이런 세상을 쫓아가면 절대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믿음은 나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싸움이 가장 힘든 싸움이죠. 왜냐하면 나를 포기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계속 나라는 자아를 끌어안고 살고 싶어 합니다. 순간 순간 내가 살아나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계실 자리가 없어집니다. 내가 살아있으면 내게 예수님이 계실 자리는 없어지는 겁니다. 구원받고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는 본래 예수님 것이었죠. 예수님이 당신의 목숨을 값으로 치르고 나를 사 주신 겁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너희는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제는 내가 주인 노릇하면 안 됩니다. 내가 주인 노릇하는 것은 주님 것을 도적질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주인 행세하는 것은 주님을 쫓아내는 행위입니다. 왜? 나는 주님 것이고 그래서 주님 편에 서야 한다는 거죠. 주님 편에 서서 사는 길이 불신의 세상 속에는 참 어려움이 많은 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을 가야 합니다. 왜? 이 길이 승리의 길이기 때문이죠. 토저 목사는 인생이라는 동산에서 가장 질긴 잡초들 중에 하나는 자아이다 라고 규정을 하면서 이렇게 예를 들어 말합니다. 어떤 아버지가 어린 아들에게 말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비행기, 자동차, 호랑이, 코끼리 등등 열심히 그림을 그려 보여주면서 말을 가르칩니다. 이것은 호랑이다. 이건 자동차다. 그런데 그것을 따라하던 아이가 갑자기 아버지의 볼펜을 빼앗습니다. 자기가 그려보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그림을 그리려 했었는데 좋은 그림이 그려지질 않죠. 그래서 아버지가 아이를 도와줍니다. 아이의 손을 붙잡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도 역시 마찬가지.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것은 아이가 아버지의 손에 붙들린 자기 손에서 힘을 빼지 않고 자기가 힘을 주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니까 그림이 제대로 그려지지 않았던 것이지요. 내 힘을 빼야 합니다. 내 고집과 내 주장을 꺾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고 하나님의 가장 선하신 인도하심이 나를 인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가장 확실하게 하나님 편이 되는 겁니다. 내가 가는 길은 외롭고 힘든 길이지만 나 자신이 하나님 편에 서버리면 이제 나의 길은 하나님이 승리로 이끌어 가십니다. 시편 오십육 편 십일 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시편 백십팔 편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또 시편 십육 편 팔 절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도다. 주님 편에 확실한 승리가 있습니다. 그 길이 비록 외롭고 힘든 길이지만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시고 책임지시기에 확실한 승리가 있는 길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주님 편에 확실히 서 있다면 주님께서 반드시 승리케 하시는 겁니다. 히브리어로 거룩이라는 말은 카도시라고 합니다. 영어로 말하면 컷이에요, 컷. 자르다, 떼어내다라는 뜻이죠. 떡덩어리에서 할아버지의 것으로 따로 잘라놓으면 그건 할아버지 떡이 되는 것처럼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카도시했다면, 거룩하게 구별했다면 나는 하나님 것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것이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나 자신이 하나님 것으로 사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 하나님이 좋아하는 모습으로 사는 것. 우리가 할 일은 그것이고, 그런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그런 우리에게 복 주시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자리, 반드시 복 주시는 자리에 항상 살아서 하나님으로부터 확실하게 인정받을 뿐 아니라 복을 받고 여러분의 소원을 이룸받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길을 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외롭고 힘든 길이지만 반드시 승리하는 길이요. 내가 하나님 편에 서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사오니 철저히 하나님 편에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삼백오십칠 장 일 절 드리겠습니다.